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과 함께 클래시로얄 고인물이 되어가는 정느입니다. 오늘은 내 점수를 뻥튀기 시켜줄 마법 같은 스킬, 바로 손패 풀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클래시 로얄에는 100개가 넘는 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각 카드는 각각의 역할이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게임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, 지금은 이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내 손패 없네 하는 순간이 옵니다. 예를 들면 상대방의 메가나이트를 막아야 하는데 내 덱에는 분명 발키리가 있었는데 그 발키리가 지금 손에 없고 도끼맨만 있는 이런 상황처럼요. 내가 원하는 카드를 원하는 순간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손패를 적절하게 잘 풀어줄 필요가 있는데요. 그래서 게임하면서 생각해볼 주제가 바로 손패 풀기입니다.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. 상대방은 메가나이트와 마녀가 있는 덱이고요. 저는 발키리와 도끼맨을 같이 쓰는 덱이라고 생각해봅시다. 상대방이 마녀를 냈어요. 이 마녀를 막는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겠죠. 예를 들면 마녀가 건너올 때 발키리를 넣어준다든지요. 뭐 카드 하나만 놓고 본다면 이건 꽤 괜찮은 수비 방법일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상대가 메가나이트가 있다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. 분명 마녀를 발키리로 잡을 땐 기분이 좋았는데 내 발키리를 상대방이 메가나이트로 잡네요. 오, 이런. 저 다가오는 메가나이트를 막아야 되는데 내 손패에는 도끼맨? 네, 이렇게 메가나이트한테 얻어맞으면서 우리는 홈키를 누릅니다. 마녀를 막는 건 발키리로 막아도 되고 도끼맨으로 막아도 됩니다. 둘 다 가능한 선택이죠. 그러나 그 뒤에 상대가 메가나이트를 쓸 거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발키리보다는 도끼맨으로 마녀를 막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이 도끼맨을 메가나이트가 잡고 건너올 때 이제는 내 손패에 발키리가 있거든요. 든든하죠? 7코스트를 4코스트로 맛있게 냠냠 먹어주고요. 남는 코스트만큼 공격을 해볼 수 있겠죠. 자, 저 카드를 어떤 카드로 막는 게 좋을까? 이 부분을 고민한다면 여러분들의 트로피가 최소 500 이상 올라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또 다른 예시를 생각해보죠. 기베무 덱을 쓸 때 종종 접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. 상대방이 마법 아처를 썼어요. 이걸 베이비 드래곤으로 잡았습니다. 그런데 이 베이비 드래곤을 상대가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싸먹었어요. 아, 이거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아, 손패가 뭐 이래. 독이랑 토네랑 무덤이랑 기사밖에 없네요. 어쩔 수 없이 기사를 씁니다. 근데 이 기사를 메가나이트로 먹고 들어오네요. 와, 진짜 손패 똥망게임. 만약에 이 마법 아처를 독으로 상대했다면 어땠을까요? 내 카드 손패가 지금처럼 스펠만 잔뜩 있고 상대방 플레이를 대처하기에 좀 꼬였다 싶을 땐 스펠을 얼른 써서 손패를 풀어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면 베이비 드래곤도 그대로 손패에 남아있고요. 기사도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게임이 진행이 되겠죠. 이게 손패 풀기의 힘입니다.
아처퀸 로호덱을 쓰는 경우도 생각해볼까요? 상대방이 고블린통 공격을 하는데요. 당연히 이 고블린통을 통나무로 막으면 깔끔하지만 해골병사와 파이어 스피릿을 활용해서 수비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똑같은 2코스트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첫 번째로는 통나무 카드 하나를 썼을 때보다 해골병사랑 파이어 스피릿 두 개 카드를 썼기 때문에 상대방이 까다로워하는 아처퀸을 제가 더 많이 쓸 수 있고요. 둘째로는 통나무 스펠을 아꼈기 때문에 이렇게 로얄호그로 공격했을 때에 통나무를 공격에 쓸 수도 있게 됩니다. 통나무로 막아도 되고 해골병사와 파스로 막아도 되지만 어떤 카드를 써서 막는 게 내 플레이에 더 이득이 될 것인가, 이 부분을 고민하면서 게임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플레이가 더욱더 멋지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. 오늘 나누어 본 내용은 손패 풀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카드를 어떤 순서로 내서 어떤 카드가 먼저 내 손패에 돌아오도록 할 것인지 이런 디테일을 신경 쓴다면 여러분들의 점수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높아질 거라 확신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영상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